해당 사건의 경위를 알아보고 난 뒤에 정말 엄청나게 충격에 빠졌습니다. 왜냐? A씨가 영숙씨에게 결코 관련 자료를 보낸 적이 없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나는 솔로 16기 상철의 보잉 재직 의혹과 학력 의혹, 이 부분에 대한 검증 영상을 앞선 방송을 통해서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세금 납부 명세서인 W2 자료와 상철의 미시간 대학 졸업장까지 모두 공개하면서 관련 내용이 정리된 모양새인데요. 이 과정에서 상철, 영숙, 변혜진, 영철 간의 사자 폭로전의 전말에 대해서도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남녀 간의 애증으로 인한 폭로전이었다.
네, 남녀 간의 갈등으로 인해 피해를 보신 분이 있다라고 하던데 대체 어떤 일을 당하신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사람의 폭로전을 통해서 의도치 않게 피해를 입게 된 당사자가 있습니다. 바로 카톡 당사자인 여성 A씨입니다. 16기 영숙이 실명조차 가리지 않고 공개를 했던 16기 상철과 A씨 간의 카톡입니다. 이 카톡에는 굉장히 성적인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이 카톡이 공개되면서 그야말로 엄청난 파장이 일었습니다. 상철의 대외적인 이미지 추락뿐만이 아니라 A씨의 실명이 고스란히 노출되면서 2차 피해로까지 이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대체 영숙은 이 같은 카톡을 어떻게 입수해서 공개한 걸까요?
정말 어렵사리 사건 피해 당사자와 연락이 닿았는데요. 해당 사건의 경위를 알아보고 난 뒤에 정말 엄청나게 충격에 빠졌습니다. 왜냐? A씨가 영숙씨에게 결코 관련 자료를 보낸 적이 없다라고 밝혀왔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취재를 해보니까 이 사건에는 또 한 명의 핵심 당사자가 더 있었습니다. 바로 변혜진 씨입니다. 사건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피해자인 A씨는 영철과 변혜진이 한 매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진행했던 인터뷰를 영상으로 접하게 됩니다. 해당 인터뷰 내용은 상철이 본인과 사귀고 있을 당시 양다리를 걸쳤다 라는 변혜진의 폭로가 담겼습니다. A씨는 이 영상을 접하고 사건의 당사자인 변혜진 씨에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연락을 취합니다. 왜냐? A씨 역시 당시 상철과 연락을 주고받던 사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만남 과정에 대한 사건 경위를 파악하기 위해서 변혜진 씨에게 연락을 취한 겁니다. 이 과정에서 A씨와 변혜진 씨는 상철과의 연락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고 상철과의 카톡 대화 등이 오갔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근 영숙이 공개해서 물의를 빚었던 A씨와 상철 간의 카톡 자료도 함께 전송이 됐습니다. 그리고 변혜진 씨는 지난 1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상철과 여러 명의 여성분들이 DM을 주고받았던 자료를 공개합니다. 해당 대화 속에는 상철과 연락을 주고받았던 여성들 간의 사적인 메시지들이 담겼습니다. 사실 변혜진 씨는 이날 A씨의 카톡 자료도 공개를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변혜진 씨는 A씨에게 상철이 했던 말 중에 제일 더러운 거 하나만 오픈 가능할까요? 아무 말도 못하게 해야 해서 좀 센 게 하나 필요합니다. 라고 메시지를 전송합니다. 하지만 2차 피해가 우려됐던 A씨는 고심 끝에 관련 사진을 공개하지 말아달라 라고 요청을 합니다. 만약 카톡이 공개되면 내가 당사자인 걸 알 것 같다. 그냥 엮이고 싶지 않다. 제 얘기는 빼달라. 2차 피해가 두렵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A씨의 카톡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자료를 영숙이 공개했던 건가요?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영숙은 지난 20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상철과 본인이 사적으로 주고받았던 카카오톡 문자 메시지를 공개합니다. 이 과정에서 영숙은 본인이 아닌 A씨의 사적인 내용이 담긴 카톡 자료도 함께 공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영숙과 이 A씨는 단 한 차례도 연락을 주고받지 않았던, 그러니까 완전히 모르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A씨 입장에서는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일면식도 없는 영숙이 자신의 실명이 담긴 카톡을 공개한 겁니다. 이로 인해 A씨는 정말 극심한 고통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왜냐? 해당 카톡이 공개된 이후 각종 커뮤니티에 복사가 계속해서 쏟아지면서 엄청난 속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A씨의 실명 언급과 함께 성적 언급, 조롱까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았는데요. 관련 내용들이 기사화까지 되면서 A씨는 그야말로 멘붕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A씨는 변혜진 씨에게 항의를 합니다. 해당 카톡을 전송한 인물은 변혜진 씨가 유일한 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에 변혜진 씨는 A씨와의 통화를 통해서 영숙에게 연락을 해서 삭제를 해달라고 했는데 지워주지 않았다. 영숙이 A라는 이름이 한둘이냐? A씨가 직접 자신에게 연락을 해서 지워달라고 해라 라는 적반하장격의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당황스러웠던 A씨는 변혜진 씨에게 대체 관련 카톡이 어떻게 전달됐느냐 라고 그 경위를 따져 물었습니다. 이에 변혜진 씨는 다른 자료를 보내다가 영숙에게 보내줬다. 지금 사진첩이 다 캡처본으로 돼 있어서 정신이 없다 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이어서 이름을 가리라고 했다. 이제 더 이상은 안 그럴 거다. 대신 사과드린다. 제 쪽에서 나간 거니까 너무 죄송하다. 사건을 크게 봐달라. 더 이상 저 사람 말 들을 사람이 없고 저 사람 이미지 날아갔는데 그게 더 중요하니까. 절대 A씨가 누군지 오픈 못해요. 저 사람. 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이 A씨에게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A씨는 너무나도 황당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참다 못한 A씨는 영숙 씨에게 직접 연락을 취합니다. 인스타그램 DM을 통해서 제발 관련 사진들을 내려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손발이 떨린다. 제발 부탁드린다. 라는 그래서 당시 A씨의 심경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숙은 그 어떠한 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약 3시간 뒤쯤에 관련 스토리가 삭제가 됩니다. A씨의 입장에서는 본인의 요청으로 인해서 영숙이 관련 피드를 내린 줄 알고 감사의 인사까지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사건의 경위를 파악하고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왜냐? 당사자인 본인이 요청할 때는 전혀 응답조차 하지 않았던 영숙이 한 학부모가 항의를 하자 그제서야 관련 스토리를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영숙의 해당 자료 삭제 배경에는 당사자의 요청이 아니라 본인이 문제가 될 수 있는 학부모의 삭제 요청이 있었다. 영숙은 현재도 한 중학교에 출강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학부모가 학교 측에 문제를 제기할 경우 본인이 받을 수 있는 불이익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을 우려해서 내린 것이 아니냐라는 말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영숙은 앞서서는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는 인스타 피드에 다시 한번 관련 카톡을 공개합니다. 피해 당사자의 입장을 조금도 고려치 않는 행동이었습니다. A씨는 이 같은 사실을 본인이 인지하지도 못했습니다. 왜냐? 삭제가 됐으니까 더 이상 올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인데요. 이와 같은 사실을 변혜진 씨의 연락을 통해서 파악을 하게 됩니다. 변혜진 씨는 A씨에게 피드에 영숙이가 올려서 저랑 지금 영철 오빠랑 난리를 치고 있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피드는 이후에도 약 3, 4시간 동안 대중들에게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A씨는 다시 한번 극심한 정신적인 고통에 빠지게 됩니다. 이후 영숙의 행보는 더더욱 납득하기가 힘들었는데요. 영숙은 스토리 내리고 피드 박제, 세상에 A라는 이름이 본인 하나도 아니고 내용은 너무 저질 변태적으로 소름 끼쳐서 제 공간에서 있다가 삭제를 할 겁니다 라는 글을 추가로 올렸습니다. A씨는 그야말로 멘붕에 빠졌습니다. 변혜진 씨는 이후 피해를 호소하는 A씨에게 카톡에 나온 인물을 아예 가상인물로 만들어 볼까요? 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A씨 입장에서는 상철과의 연락 과정에서 받은 심적 고통과 함께 실명 공개와 성적 카톡이 영숙을 통해서 공개가 되면서 그야말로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됐다.
그럼 A씨는 지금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신 거예요?
네, 관련 내용에 대해서 A씨에게 조심스럽게 입장을 물었습니다. 이에 A씨는 한 차례도 아니고 두 차례에 걸쳐서 올렸으니까 고의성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한 법적 조치를 강구 중에 있다라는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자, 일단 상철은 영숙에 대해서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고소를 하겠다라고 밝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A씨 역시 관련 내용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라고 밝혀왔습니다. 이런 일련의 법적 조치를 통해서 영숙님은 자신이 했던 무책임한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될 전망이다. 그리고 영숙님은 최근 한 중학교에 강사로 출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학교에 연락을 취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중학교 측은 영숙이 소속되어 있는 진흥원 측에 더 이상 영숙님을 출강시키지 말아달라라고 요청을 한 상태다. 관련 내용에 대한 답변을 받는 대로 조치가 취해질 예정이다 라고 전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영숙의 제자들인 중학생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카톡이 고스란히 공개가 된 거 아닙니까? 이러한 카톡들을 제자들이나 관련자들을 전혀 고려치 않고 올렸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상철에 이어 A씨까지 영숙님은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서 두 차례나 고소를 당하게 된 상황인데요. 이후 관련 내용에 대해서 어떤 조치에 나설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